せー の。
하나, 둘, 셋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。
안녕하세요.
今日はどこにいますか？
팔공산の 갓바위のところです。
うん。今日はなんでここに来たかっていうと、1年前に来た時のお礼参りに来ました。
で、今日は동영상 찍을しないで、
うん。うん。
그냥 올라가だけします。
<laughs> シオン一人で頑張って登れそう？
そうです。
うん。じゃあ頑張ろう。えいえい。おー。
시, 이라도,
<laughs>
1、1したら2しないよ。
에,
うん。
1、
2？
3,
3、4、
시,
<laughs>
5!
고!
か。
가자! 자, 이제 시원 힘났으니까 이제 올라갈까? 시원이 걸어갈 수 있지? 으쌰. 으쌰. 어. 으쌰.
<laughs> 감사합니다.
ママ、힘全部パスするんじゃない？
うん。そうだと思う。
私はママより차가だから힘全部、早엄청 빠르게パスするのじゃない？
そうだね。
언제나 다 언제까지 올라간 거야?
어느새까지 올라온 거야.
언제까지 올라간 거야?
오케이. 가자.
うわ、고맙습니다。
고맙습니다 해야지. 고맙습니다.
シオン、ゆらちゃんの分ももらっ、<laughs> 감사합니다。
유라, 유라. 예. 예.
<laughs>
자, 유라 자.
딸기 맛 나 좋아한다.
자.
나 딸기 맛 좋아한다.
먹을 거야, 지금? 먹을래? 먹으면서 봐.
쉬울 때 먹으려고.
아, 오케이. 아빠 들고 있을게. 안 잃어버리게.
おいしい？
맛있어?
ゆらは？ゆらも開ける？
유라도 이거 해줄까? 이거?
나왔어? 또 다 왔다.
やった
아빠, 놀랐어.
산이니까.
여기 이거 떨어지겠는데, 봐봐.
그럼 산 위에 왔지. 가자, 가자. 가봐. 일로 와.
근데 이거 어딘지 뭐 알아야 뭐 찾고 해야지.
가짜 불 아니야, 가짜 불.
아니야, 진짜 불이야 이거. 아, 가짜 불이네. 맞네.
봐봐요. 가짜 불이잖아. 야. 어, 봐봐. 봐봐.
야, 아빠 이거 보고 있으니까 조용히 해.
마마, 마마, 그것도 시켜봐, 다
うん。
시원 이제 내려갈까요?
네.
가시다. 자, 손.
아빠, 우리 동영상 찍으면서 가자.
그 지금 찍고 있어, 아빠.
동영상. 오늘은 동영상 오늘 연습하고 있지 않고,
어. 응.
그냥 내려가면서 찍을 건데, 좀 집에 가서 손 씻고 전화해도 됩니까?
응. 응. 네, 그렇게 하세요.
이제 꺼!
요것만 내려가면 끝이요.
마마, 아빠. <laughs> 설마 무서운 거 아니야? 점프하는 거? 점프하는 거 무서운 거 아니야?
<laughs>
아, 웃기다.
먹는다고? 먹는다고? 촬영하는 거야?
자,
오뎅 촬영?
이거 잡고 너 먹을 수 있겠지? 자, 이거 잡고, 이거 잡고 조금씩 조금씩 먹어. 그래.
우와. 끝.
シオンどうだった？楽しかった？
楽しかったです。
うん。
헤헤헤.
シオン頑張って自分で登ったもんね。
うん。
偉かったね。
うん。
잘했어.
たのに、今日もちょっとなとこ行ってきたのに、
うん。うん。
손 씻고 다시 연락 좀バイバイ。
바이바이.
<laughs>